대의를 위하여. 나는 멈추지 않는다.
오로.
대의를 위하여.
월살이다.
말 위에서 천하를 낸다. 글로써 다스리게.
선비는 행실을 바르게 해야 하는 법.
나는 멈추지 않는다.
오로. 아니, 월살이다.
이 정도로
상대로 부족함이 없군요.
갈기갈기 찢어줄까?
옳다구나. 저 정도의 충성심이.
내가 퇴각 붙이는 나의 긍지. 자, 덤벼라!
패왕의 힘을 증명해 보이지.
사내라면 이 정도는 해봐야 하지 않겠.
패왕의 힘을 증명해 보이지. 받아라!
나는 멈추지 않는다. 때론 희생도 필요한 법이. 내가 바로 분신했다!
더 이상은.
이 순간 패왕의 힘을 증명해 보이지.
구독.
아비 죽어라. 끝이다.
끝이다. 놈 죽어라.
아비 죽어라.
야!
말 위에서 천하를 낸다. 글로써 다스리게.
적장의 미간은
상대로 부족함이 없군요.
부럽네요.
준비해야 하오. 네.
대책. 이 순간 패왕의 힘을 증명해 보이지. 이것이 하늘의 뜻인 것이니.
비키세요. 내가 퇴각
끝이다. 놈! 놈!
이런 발가락을 맞아버렸군.
갈기갈기 찢어줄까?
의로운 뜻은 간데 없고
절개는 상대로 부족함이 없군요.
미간이
갈기갈기 찢어줄까?
안 돼요. 싫어요.
부끄럽지만 후퇴하겠습니다.
전에 자네 동료의
갈기갈기 찢어줄까?
이럴 수가. 어떠소?
전에 자네 동료의 말은 다르던데.
상대로 부족함이 없군요.
오직 그분의 것이라고요.
준비해야 하오.
대책.
좋지 않군요. 좀 더 정진해야.